좋은 날이라서.
이 소식을 들으면서 실화냐 하시는 분들 많았을 텐데요.
예, 예. 네네.
네.
도끼가요, 범죄자 일당을 잡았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네.
대단하죠.
예.
도끼가 친구에게 슈퍼카를 빌려줘, 이분 차 정말 많잖아요.
네, 네.
빌려줬는데 GPS가 떼어졌다라는 문자를 받았다고 해요. 이 차는요, 그 GPS를 무단으로 떼면은 차량 소유주에게, 그러니까 도끼에게 연락이 가도록 하는 장치가 있는데요.
음.
도끼가 경찰에 이제 신고를 했고 GPS가 분리된 장소로 출동한 경찰이 이제 대포차 매매업자 일당을 검거하게 된 것이죠.
예.
와.
정말 이게 영화 아닙니까? 무슨 일을 해도 도끼는 좀 잘 되는 느낌이.
어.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 맞고요. 또 도끼가 대포차로 유통되기 직전 자신의 차를 회수를 했다고 합니다.
네.
어허.
애초에 도끼에게 차를 빌려줬던 친구는요, 하루 100만 원의 렌트비를 주겠다는 대포차 매매업자에게 속아서 돈을 받고 잠시 차를 대여해줬던 것으로 이렇게 전해졌는데요.
네네.
근데 상식적으로 저는 친구 차를 렌트비를 받고 빌려준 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사건의 핵심은 사실 도끼가 이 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 친구가 렌트를 했다는 거 알았냐 몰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아, 그렇죠. 맞아, 맞아.
네, 네.
어.
친구는 역시 잘 둬야 됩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그 친구 덕에 사실 잡은 게 아닐까, 그 일당을.
어. 아니, 사실
어허.
네.
차 빌려주는 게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그렇죠.
예.
그쵸. 잘 안 빌려주잖아요, 내 차를.
그건 아끼는 거랑 좀 다른 거죠. 예, 예, 예.
맞아요. 뭐 가족한테도 잘 빌려주기가 쉽지 않은 게 차인데 친구한테 그것도 엄청 좋은 차를 덥석 이렇게 빌려줬단 말이죠.
음흠.
그렇죠.
음흠.
근데 또 이런 일이
그리고 그걸 그 친구가 다시.
네.
<laughs> 되게
사실
음흠.
신기하기도 하고.
7일만 빌려줘도 700만 원이에요.
어,
욕심 날만 했지만 좀, 네, 무리수가 있었습니다.
이야. 어허.
그러게요.
예.